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홍콩에서 세기의 살인사건으로 불리는 차이톈펑 토막살인 사건 재판이 5월 8일 다시 열렸습니다. 차이톈펑은 유명 모델 겸 인플루언서로 전 남편 일가족 4명을 포함한 피고인 6명 중 차이톈펑 전 시아버지 쾅치오우, 전 남편 쾅강츠, 전 시아주버니 쾅광제 등 3명은 살인죄로, 전 시어머니 리레이샹은 사법방해죄로 기소됐습니다. 또 다른 2명의 피고인 린슝과 판차오시에는 범죄 방조죄로 기소됐습니다. 이 사건의 재심문은 7월 31일로 연기됐습니다. 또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차이톈펑이 실종된 후 경찰이 발빠르게 움직인 것은 홍콩 스타 궈푸청 덕분이라고 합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궈푸청의 아내 팡위엔은 차이톈펑의 절친한 친구로 차이톈펑이 실종되자 남편 궈푸청에게 알렸고 궈푸청이 즉시 경찰 고위층에 연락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올해 3월 2일 궈푸청은 차이톈펑이 살해된 후 침묵을 깨고 처음으로 사건에 대해 이번 일은 매우 충격적이고 슬픈 일이다. 나와 아내는 모두 그녀의 친구다. 아내는 잠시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더는 많은 말을 하고 싶지 않다라고 비통해했습니다. 사건에 대해 아직 풀리지 않은 의문점이 많고 소문도 무성합니다. 며칠 전 중국 인터넷에는 광치오우 부자가 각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서로 공격하기 시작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 소식은 또 홍콩 언론 보도를 인용했다고 하지만 홍콩에서 관련 보도는 없었습니다. 대체로 지난 두 달 동안 진실과 거짓 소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홍콩 네티즌들은 당국이 의도적으로 수사 진행 상황을 은폐하려 했다는 데에 대부분 공감합니다. 이 사건이 민심을 움직이고 세상을 떠들썩하게 한 세기적 사건이지만 지금까지 리자차오 특별행정장관, 덩빙창 보안국장, 샤오쩌이 경무처장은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리자차오와 덩빙창은 미디어에서 활약하며 사회적인 사건에 대해 자주 애국적인 논평을 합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침묵하고 있어 당국이 사건을 조용히 처리하려는 의도가 엿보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경찰이 궈푸청의 유명세에 힘입어 발빠르게 움직였다는 지적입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차이톈펑의 남편이 경찰에 신고했지만 경찰 측이 중시하지 않아 궈푸청이 직접 고위층을 찾아 도움을 요청했고 고위층의 압력으로 부하들이 사건을 신속하게 해결한 것 아니냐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쾅치오우가 치밀하게 계획했지만 아쉽게도 궈푸청을 고려하지 못해 유감이라고 농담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